생활 속 문장을 통해 성어를 익혀보세요. 10문제 중 과연 몇 문제를 맞출 수 있는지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설왕설래입니다. 설왕설래는 일의 시비를 따지느라 서로 옥신각신함을 일컫습니다.
SNS에서는 이번 논란에 대해 설왕설래가 끊이지 않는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소탐대실입니다. 소탐대실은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음을 말합니다.
할인을 받으려다 불량품을 사는 것은 소탐대실일 수 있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송구영신입니다. 송구영신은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음을 일컫습니다.
우리는 가족과 함께 송구영신의 의미로 조용히 제야의 종소리를 들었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수구초심입니다. 수구초심은 여우가 죽을 때는 고향 쪽으로 머리를 둔다는 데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비유합니다.
오랜 해외 생활을 접고 귀국한 그는 수구초심의 마음으로 고향 마을에 정착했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수주대토입니다.
수주대토는 나무등걸에 걸려 죽은 토끼를 보고 다시 토끼가 걸리기를 마냥 기다린다는 말로 달리 변통할 줄 모르고 어리석게 한 가지만을 내내 고집함을 말합니다.
변화하는 시대의 수주대토의 태도로는 살아남기 어렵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순망치한입니다. 순망치한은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말로 이해 관계가 서로 밀접하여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보전하기 어려움을 말합니다.
언론의 자유가 침해되면 민주주의도 위태로워질 수 있으니 이 둘의 관계는 순망치한과도 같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신상필벌입니다. 신상필벌은 공로가 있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고 죄가 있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벌을 준다는 뜻입니다.
조직의 성과를 위해서는 신상필벌이 확실해야 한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실사구시입니다. 실사구시는 사실에 토대를 두어 진리를 탐구하는 일을 뜻합니다.
실사구시를 바탕으로 한 정책만이 국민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십시일반입니다. 십시일반은 10사람이 밥 한 술씩 보태면 한 사람이 먹을 밥이 된다는 말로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하면 한 사람은 구하기 쉬움을 말합니다.
비록 적은 돈이지만 십시일반의 마음으로 기부에 참여했다.
다음 문장 속에 어울리는 한자성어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신토불이입니다. 신토불이는 몸과 태어난 땅은 하나라는 뜻으로 제 땅에서 산출된 것이라야 체질에 잘 맞는다는 말입니다.
건강을 위해 신토불이의 신념으로 제철 국산 재료만으로 식단을 꾸리고 있다.
생활 속 문장 한자성어 몇 문제를 맞추셨나요? 7개 이상 맞추셨다면 대단한 실력이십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